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A 조수빈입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부인 김건희 씨 육성이 담긴 통화 녹취가 내일 공개됩니다. 법원이 총 7시간 분량에서 일부를 빼긴 했습니다만 상당 부분이 방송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의힘은 반론권이 보장되지 않았다며 여전히 방송 자체를 문제 삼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이 튀어나올지 또 그게 대선을 흔들 만한 내용일지 딱 하루의 시간만이 남았습니다. 첫 소식 조영민 기자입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는 부인 김건희 씨 통화 녹음 방송에 대한 법원의 일부 허용 결정에 말을 아꼈습니다.
판결문도 보지 못했고 제 일정이 워낙 바쁘다 보니까 그걸 들여다볼 시간이 없어서 뭐라고 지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다만 국민의힘 의원들의 방송사 항의 방문은 문제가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저는 일반론으로 말씀을 드리면 언론 탄압이라는 거는 힘이 있는 집권 여당이 하는 것이지 야당이 언론 탄압한다는 얘기는 참 금시초문입니다.
국민의힘 선대본부는 방송이 가능해진 만큼 반론권은 보장받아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오늘도 방송사 측에 내용을 알려달라고 요구했지만 담당 기자가 김건희 씨와 직접 통화하겠다고 요구해 진척이 없는 상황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양수 수석대변인은 또다시 동의 없이 녹취할 것이 뻔한데 무조건 전화부터 하라는 것은 거대 언론사의 횡포라고 비판했습니다. 선대본 내부에서는 결국 방송을 보고 대응해야 하는 속수무책 상황이라는 당혹스런 분위기도 있습니다. 홍준표 의원은 SNS에 윤 후보는 처갓집 비리 엄단 의지 발표로 문제를 풀어가야 한다며 위기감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앞서 논란이 된 김건희 씨 의혹을 상기시키며 공세를 폈습니다.
윤석열 후보 부인 김건희 씨의 수원여대 교수 임용 과정이 공개 채용이었다는 명확한 증거들이 잇따라 밝혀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내일 방송을 본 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추가 법적 대응에 나설 방침입니다. 채널A 뉴스 조영문입니다.